무슬림 형제자매 여러분, السلام عليكم ورحمة الله وبركاته. 하나님께 경배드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십시오. 그리고 그분께서 명하신 것을 따르고 금하신 것을 멀리하는 것이 우리 무슬림들의 기본 자세임을 항상 상기합시다. 그렇게 함으로써 여러분은 기쁨과 성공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성꾸란에서 하나님께서 선지자 무함마드 살랄라후 알레이히 와살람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말하라. 사악함이 정대하여 그대를 기쁘게 할지라도 선과 악은 결코 같을 수 없느니라. 오 지혜로운 사람들이여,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그러면 너희가 번성할 것이니라. 꾸란 오 장 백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로우심으로 이 세상은 서로 상반되는 두 가지로 창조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는 선과 악이 있고 옳고 그른 것이 있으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존재하며 유익한 것과 해로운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정복들은 이러한 행위들에 대하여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위에서 소개한 꾸란 구절은 선과 악이 절대 같지 않음을 우리에게 경고하고 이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선함은 우리를 유익하게 하고 악함은 우리에게 해악을 끼치게 하기 때문입니다. 이 꾸란 구절에서 말하는 알카비스는 해로운 사람들은 물론 일상에서 이루어지는 많은 일들과 많은 말들, 그리고 인간들이 보유하고 있는 재산과 음식, 음료, 그리고 우리의 삶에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모든 해로운 것을 다 의미합니다. 반면에 아따이입은 이에 상반되는 우리의 삶에 필요한 모든 유익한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 선지자 무함마드 살랄라후 알레이히 와살람 하디스에는 정당한 방법으로 벌어들인 재산을 사회에 희사하고 순수한 마음으로 깨끗이 씻고 거행한 예배가 하나님께서 진정 받아주실 것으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선지자 무함마드의 하디스에는 다음과 같이 전합니다. 따후르, 청결한 상태가 아닌 상태에서 거행한 예배는 하나님께서 받아들이지 아니하시며 정당하지 않게 취득한 재물에 대한 사다카는 사다카가 아니니라. 형제 자매 여러분, 이슬람에서 죄사함은 의무사항의 실천과 선행으로만 가능하며 정당하지 않은 방법을 통해서는 결코 죄사함을 받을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선과 악은 서로 견주어 비교될 수 없으며 인간의 일상을 통해서 이러한 선행과 악행은 꾸란의 가르침에 따라 그대로 실천되어지는 것입니다. 무슬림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가 일상에서 먹고 마시는 모든 음식물들은 우리들의 내면인 마음과 외적인 행동들에 직접적으로 연관지어집니다. 그래서 인간의 인격 형성에 그대로 반영될 뿐만 아니라 행동으로 옮겨지기 때문에 이슬람은 먹고 마시는 모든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에 필요한 모든 것에 허용과 금기를 그대로 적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는 자들은 그들의 말과 행동 그리고 몸가짐에서 무슬림으로서 반드시 보여줘야 할 바른 자세가 있으며 이 자세들로 인하여 우리는 비무슬림들에게 무슬림으로 보여지는 것이며 또한 무슬림으로서 그 정체성을 잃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슬림들의 마음은 항상 신앙으로 충만하며 무슬림들의 말은 하나님을 염원하고 그리고 그들은 행동으로 신앙을 표현하고 선을 행하며 믿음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이때 신앙으로 충만한 믿는 자들의 모든 선행들은 하나님께서 다 받아들여 주시며 이것이 무슬림들의 삶에서 찾을 수 있는 기쁨이며 즐거움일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들의 강한 신앙심을 약하게 하고 고조된 신앙적 분위기를 흐리게 희석시키는 것이 바로 악, 카비스입니다. 그것은 인간들의 마음속에서 그리고 말에서 그리고 행동에서 사악하게 유도하고 신앙적으로 쌓아온 업적을 무너뜨리며 급기야 삶의 의욕마저 상실케 하는 사탄의 유혹 그 자체인 것입니다. 사탄의 유혹은 인간들의 의지를 약하게 하여 쉽게 구분할 수 있는 허용과 금기의 개념을 없애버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금하신 금기사항들을 쉽게 접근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특히 무슬림들의 삶 속에서 서로의 관계를 악화시키고 의심을 낳게 하는 가장 많은 경우가 나쁜 말로서 상대방을 중상모략하거나 비방하는 것입니다. 꾸란에는 중상모략에 대한 해악을 다음과 같이 전하고 있습니다. 오 믿는 사람들이여, 실로 추측에 의한 말은 죄악이 되니 추측하여 말하지 말라. 그리고 서로 서로 고자질하지 말며 중상모략하지 말라. 너희 중 누군가 죽은 형제의 고기를 먹고자 하는 이가 있겠는가? 너희는 이를 싫어할 것이니라. 실로 하나님은 관대하시고 자비로우신 분이시니라. 성꾸란 사십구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무슬림 형제자매 여러분, 인간의 생명은 지극히 유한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짧은 현세 여정을 통해서 크고 작은 수많은 삶의 시련과 환희를 맛보며 하나님을 염원하고 내세의 안녕을 간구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슬람은 선과 악, 허용과 금기에 대하여 어떤 다른 종교보다도 분명히 전하고 있으며 무엇이 우리를 선으로 인도하고 또 무엇이 우리를 악으로부터 멀리하도록 하는지에 대하여 정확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선을 실천하고 악을 멀리할 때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우리와 항상 함께할 것이며 허용과 금기의 선이 모호해질 때 우리에게 사탄의 유혹은 더욱더 강해질 것입니다. أقول قولي هذا وأستغفر الله لي ولكم فاستغفروه إنه هو الغفور الرحيم.